그리스도인의 품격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 조선시대 때 법적으로 신분이 두 가지가 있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양반, 그리고 두 번째는 천민이었다고 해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양반은 지배계층이죠. 이 양반의 신분은 대를 이어서 상속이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양반이 양반되기 위해서 그 시대 당시에 양반다움을 그 시대에도 강조했다고 합니다. 그게 고문진보라는 아주 옛날 그 고서에 깨알같이 양반다움을 일깨우면서 손으로 돈을 만지지 않고 쌀값도 묻지 않는다. 아무리 더워도 버선을 벗지 않고 맨상투 바람으로 먹지 않는다. 또 아무리 추워도 화로에 손을 쬐지 않고 말할 때도 침을 튀기지 않는다. 이런 양반다움을 주장하면서 이런 삶의 어떤 모습들을 강조했다라고 합니다. 이 사람들은 사람들 앞에 눈에 비치는 그 자신에 대해서 꽤나 고민하고 또 염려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 양반이 되고 내가 양반이라는 그 생각, 그리고 양반에 어울리는 어떤 삶을 삶 속에서 행하기 위해서 무단히 노력을 했죠. 근데 이제 양반으로서 양반이 해야 될 어떤 의무만 있었더냐, 그런 건 아닙니다. 굉장한 특권들이 그 양반들에게 주어졌는데, 특별히 이 양반의 특권을 언급하면서 이런 게 있습니다. 양반보다도 더 좋은 것이 없다. 농사도 짓지 않고 장사를 하지 않아도 된다. 그리고 시골 선비로 궁하게 살아도 양반이 되기만 하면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이웃집 소를 가져다가 자기 밭을 갈고 마을 주민들을 시켜 내 밭을 김매게 해도 어느 누구도 욕하지 않는다. 또 사람들을 잡아가 상투를 틀어매고 벌을 준다고 해도 아무도 원망할 수 없다. 이런 글들을 보면서 이 양반에게 주어지는 특권이 얼마나 큰지 모르죠. 그래서 여러분, 이 양반을 꿈꾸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천민들 가운데도 어떻게든 장사를 해서 이 양반의 그 지위를 사려고 했던 사람들이 참 많이 있었다라는 거죠. 양반이 되기만 하면 물론 불편한 의무도 있었지만 주어지는 특권이 너무 많아가지고 사람들한테 어수댈 수 있고 사람들을 막대할 수 있고 사람들을 막 부려먹을 수 있고 사람들에게 자신의 강함을 마음 놓고 법적으로 드러낼 수 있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양반되기를 꿈꿨다라는 거죠. 이 양반에게도 품격이라는 게 있는 거죠. 사두개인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이죠. 이들이 어쩌면 우리 조선시대처럼 자신들이 양반처럼 그들이 누릴 수 있는 그런 엄청난 특권들을 가지고 사람들 앞에 자신들의 그 높음, 자신들의 그 풍성함을 드러내려고 너무나 많이 노력했다는 거죠. 그들을 보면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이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 그에 어울리는 품격이 그들의 삶 속에서 반드시 드러나야 한다. 다른 말로 하면 그만한 열매가 있어야 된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는 모두 예수를 믿어 예수님의 자녀 되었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거죠. 거기에 어울리는 품격이라는 것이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본문을 통해서 오늘날 예수를 믿어 예수의 사람이 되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면 그에 어울리는 품격이 그들의 삶 속에서 드러나야 되는데, 이 그리스도인의 품격이 드러날 수 있게 하는 결정적인 요인이 있는데, 그게 첫 번째, 이 그리스도인의 품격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태도로부터 나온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38절 39절 말씀을 여러분 보시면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들은 외형적으로 독특한 모습을 하고 다녔다는 거죠. 특별히 이들이 입었던 그 긴 옷, 세마포 그 긴 옷, 땅을 향해 깊이 내려간 그들의 그 복장들, 그 복장을 통해서 그들은 자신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향해서 깊고 넓고 높은 그런 경건을 유지하고 그들이 얼마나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을 여러분 사람들 앞에 보이기 원했던 거죠. 그들은 이 긴 옷에 율법의 말씀을 달아다녔다는 거죠. 그리고 그들이 자주 가던 곳, 가기를 기뻐하던 곳이 어디냐? 바로 시장이었다는 겁니다. 시장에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여러분 그냥 문안을 받는 거예요. 사람들이 굽벅굽벅 인사하는 거죠. 그 인사 받는 게 너무 좋았던 거죠. 그들은 회당에 가면 항상 상석이 어디 있는가, 잔치집에 가도 마찬가지예요. 이 잔치의 주인공이 자기들인 것처럼 윗자리를 찾아서 그들은 앉았다라는 거죠. 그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했던 그 명예의 진심이었습니다. 명예가 실추되는 일을 감히 생각하지 못했던 거죠. 자신들이 얼마나 높고 위대하고 나은 사람인가를 표하는 데 있어서 굉장한 열정들이 그들 가운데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이 그런 사람들을 삼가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멀리하라는 겁니다. 멀리하라. 이들은 마치 모든 것을 소유한 것처럼 보이고 굉장히 경건하고 거룩해 보이나 사실 그들의 속은 그 겉모양과 달라도 굉장히 많이 달랐기 때문에 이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품격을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대표적인 삶의 일부분이 뭐냐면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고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들의 삶이 이랬다라는 겁니다. 사회적인 약자나 연약한 사람들이나 천한 사람들이나 외형적으로 드러나는 그런 불쌍한 사람들 알기를 우습게 여겼다라는 거예요. 그 당시에 이 과부들의 삶이 어땠습니까? 남자가 있어도 남편이 있어도 여러분 살기 힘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나마 그 남편도 여러분 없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가부장적인 그 지역에서 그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과부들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의 피눈물을 그냥 흘리게 만드는 일에 그들이 아무 감각이 없었다는 겁니다. 피도 눈물도 없는 그 강자로 그들이 그 시대를 살았던 거예요. 힘있고 능력 있는 사람들 앞에는 쩔쩔매는데 어찌 그렇게 힘없는 사람들에게는 참 그렇게 매정한지 모르는 그런 삶을 그들이 살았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걸 모르지 아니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3장 5절로 7절 말씀도 똑같은 문맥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수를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했다라는 거예요. 오늘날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공동체로 또 우리 가정에서 우리의 직장에서 우리가 우리 사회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여러분 우리의 품격이 우리의 어떤 겉모습이나 우리의 어떤 외식함이나 어떤 우리의 가진 유무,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진심이 어디 있느냐는 겁니다. 진심이 어디 있느냐는 거예요.
그들의 삶 어디에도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의 태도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내세의 소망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의 품격을 잃어버렸던 그들은 부활의 소망도 믿지 않으면서 예수에게 일곱 형제 이야기를 하면서 죽어서 이 여자는 누구의 아내가 되느냐 이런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평가에 대해서 이 안중에 없는 거예요. 그들은 현실에서 그 실리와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그 도움의 유무는 따질 줄 알았지만 하나님에 대한 평가나 하나님의 그 마음에 대해서는 너무나 무지했다는 겁니다. 그들은 대접받는 인생이 어떤 인생인지, 여러분 넓은 길과 넓은 문에 대해서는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자녀로서 품격을 가지고 좁은 길과 좁은 문을 선택하는 일에는 결코 마음 문을 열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 그들에게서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품격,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품격을 기대할 수 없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2000년이 지난 지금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 이 땅을 살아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마음의 태도를 우리 스스로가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나는 과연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품격을 유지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명예를 내가 지키며 오늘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가? 나의 마음의 진심 어린 그 하나님을 향한 태도는 과연 하나님 보시기에 칭찬할 만하신가 한번 돌아봐야 한다는 거죠. 두 번째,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품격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거짓 없는 진실한 태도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거짓 없는 진실한 태도. 예수님이 무엇보다도 외식하는 그들의 모습, 이 외식함에 대해서 냉정한 평가를 하셨습니다. 성경 곳곳에 그 외식을 조심하라, 누룩을 조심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겉으로는 다 괜찮아 보이지만 그 속이, 여러분, 겉과 속이 다른 그 외식을 예수님은 멀리하라, 그런 혹독한 평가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 우리의 겉과 속을 말씀이란 저울 위에 우리가 달아봐야 됩니다. 특별히 예수를 오래 믿은 우리가 10년, 20년, 30년 목사가 되고 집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많은 경험을 가진 우리가 먼저 말씀의 저울 위에 달아봐야 되는데, 우리는 과연 하나님을 향해 거짓없는 진실한 그 태도가 있는가?
여러분, 마태복음 23장 25절 26절 말씀을 보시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되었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하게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먼저 안을 깨끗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외식주의자들의 공통점은 바깥을 거룩하게, 바깥을 깨끗하게, 바깥을 보암직스럽고 먹음직스럽게 만드는데 여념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보시는 거는 우리의 마음의 그 진실한 태도를 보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삶의 태도가 얼마나 진실합니까? 이 마음의 상태는 여러분 분명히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걸 세상 사람들이 보고 수많은 사람들이 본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말의 습관과 우리의 성격과 인격, 우리의 성품을 통해서 반드시 우리 안에 존재하고 있는 이 마음의 상태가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보셨을 때 그 삶의 태도가 굉장히 진실했던 한 여자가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여자는 누가 봐도 참 천하고 부족하고 없어도 이렇게 없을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 연약한 여자가 한 명 등장을 하는 거죠. 오늘 본문 41절 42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지금 예수님께서 이 마음의 상태 그리고 안과 겉이 다른 그들을 바라보시면서 마음의 그 진실한 태도, 하나님을 향해 진실함으로 나아오고 있는 한 사람과 그러지 못한 다수를 비교하면서 그 가운데 이 한 가난한 과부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여자가 성전에 와서 헌금함에 헌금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그 헌금이 여러분 고작 두 렙돈이라는 거예요. 이게 오늘날로 따진다 그러면 한 2불도 채 안 되는 그런 돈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여자에 반해서 많은 사람들이 많이 헌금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당시에 헌금함이 성전 안에 총 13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2000년 전에 여러분 헌금함이 13개였습니다. 9개는 성전세, 희생제물 대신에 바치는 헌금, 그리고 나머지 4개는 성전의 장식, 성전을 위해서 들어가는 그 헌금, 총 13개의 헌금함이 줄줄이 성전벽에 위치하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들어와서 이 헌금함에 동전을 넣는 거예요. 동전을. 그런데 이 여자가 두 렙돈을 넣었다라는 겁니다. 두 렙돈. 2불도 안 되는 그 돈을 넣는 그 여자를 보시면서 예수님이 44절에 그들은 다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 이렇게 예수님이 평가하시면서 이 여자야말로 참 귀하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근거가 뭐냐는 거예요. 많은 돈을 가지고 와서 많은 사람들이 집어넣는데, 고작해서 2불도 안 되는 그 돈 넣은 그 여자가 왜 어떤 이유로 무슨 근거로 가장 많이 넣은 여자가 됐느냐? 하나님을 향한 그 진실한 태도가 어디서 나왔겠냐는 거죠. 여러분 말씀드린 것처럼 총 13개의 이 헌금함이 놋쇠로 만들었답니다. 놋쇠로. 그래서 이 동전이 딱 들어가면 동전이 들어가는 소리가, 그리고 탕탕 부딪히는 그런 소리가 여러분 그 주변에 울려 퍼지는 거예요. 그 청아한 소리가 여러분 그 성전 안을 울려 퍼지는 겁니다. 그러니 수많은 사람들이 많은 동전을 13개의 놋으로 만든 그 헌금함에 넣으면서 그 떨어지는 그 청아한 소리가 메아리 칠 때 자신들 안에 있는 그 자부심, 자신들 안에 그 있는 그 자격에 대한 그 마음들이 함께 그 성전 안에 울려 퍼지는 거죠. 특별히 남들에게 보이기 좋아했던 이 사람들에게 이 헌금의 시간이야말로 그들로 하여금 성전을 오게 만드는, 그들의 발걸음을 가볍게 만들어주는 달콤함의 유쾌함의 극치를 만들어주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것 때문에 그들은 더 즐겁게 동전을 준비해서 그 13개의 놋쇠로 만든 헌금함을 지나면서 그 집어넣는 것이 얼마나 그들에게 기쁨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이 풍족한 중에서 넣었다 단어의 시제를 보면 여러분 현재 진행형이에요. 미완료 진행형이에요. 이 마가는 이걸 표현하고 싶었던 거예요. 끝나지 않는 그들의 헌금 투여의 시간이 여러분, 그들의 자존감과 자신감과 우월함을 높여주는, 끊임없이 들어가고 있는 그들의 헌금 드림, 넣음을 표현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 반면에 이 가난한 중에 자기의 소유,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라는 이 넣었다라는 표현을 부정과거형으로 사용하면서 정말 벌써 끝나버린, 드릴 것 없는, 참 한없이 부끄럽고 한없이 자신의 나약함과 연약함을 바라보면서 벌써 끝나버린 그 헌금 넣음을 마가는 놓치지 아니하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 거죠. 그녀가 드린 이 렙돈은 이 팔레스틴 지역에서 통용되는 가장 낮은 화폐였다는 거예요. 오늘날 말하면 이런 페니예요. 페니 길거리에 떨어진다고 뭐 그거 다시 주우려고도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 하찮은 돈을 이 여자가 넣었다라는 거예요. 로마를 위해서 드리는 동전 중에서도 가장 가치가 떨어지는 그 돈을 이 여자가 두렵고 떨림을 가지고 넣었다라는 거예요. 이 과부가 드린 헌금은 고작 참새 두 마리, 그 두 마리를 사는 일에도 부족한 그런 초라한 액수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작은 금액을 이 여자가 넣으면서 얼마나 스스로 민망했겠습니까? 13개의 헌금통에 나눠 넣을 수도 없는, 고작 떨어지고 끝나버리는 이 여자가 드리는 이 헌금, 그 돈이 구르는 소리에 얼마나 많은 부자들이 비웃었겠습니까? 누가 보아도 격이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격 떨어지는 여자를 예수님께서 본문 43절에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 많이 넣었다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평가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하나님은 그들이 드리는 동전의 객수나 그 금액의 많고 적음, 그것보다 드리는 그들의 마음의 태도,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의 태도를 더 높게 평가하신다는 겁니다. 많은 것을 드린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의 태도보다 자신을 즐겁게 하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받게 될 그런 인정과 존경에 그들의 마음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23장 23절 말씀을 보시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이게 예수님의 냉정한 평가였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은 더 이상 하나님을 향해 진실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진실하지 못했어요. 아니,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한 모든 삶에 나오는 행동은 하나님으로부터 냉정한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지, 계시다면 무엇을 원하는지, 나를 통해서 진실로 원하시고 좋아하실 그 일이 무엇인지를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깨닫기 위해 하나님의 뜻을, 그의 의중을 묻지 않고서 우리 마음껏, 우리 편한 대로, 내가 좋은 대로 행하는 그 모든 것은 하나님 앞에 평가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깊이 묵상하거나 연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럴 필요가 그들에게 없었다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주는 즐거움이, 만족감이 더 컸기 때문에. 그러나 반면 이 불쌍한 과부, 여러분 가진 것이나 내세울 것이 하나도 없었던 이 과부, 이 과부에게는 여러분 부유한 외식주의자들에게 없는 것이 하나, 딱 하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였습니까? 바로 자신이 드리는 이 작은 amount의 헌금을 받으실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내가 비록 작은 것, 내가 내세울 것 없고 내가 드릴 것 없지만 이 마음의 중심을 받으시는 분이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 몸과 영혼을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는 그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인 것을 이 여자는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녀가 경외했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입니까? 마태복음 10장 28절로 31절 보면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여러분, 그녀가 드리는 이 작은 두 렙돈의 헌금 가운데에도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녀의 마음의 심중을 꿰뚫어 보시고 그녀의 그 머리털을 세신 바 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드리는 그 드림을 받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 과부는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태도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 그의 존재, 그를 경외하며 모든 피조물을 통하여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우리의 마음이 없다면 우리는 언제라도 겉과 속이 다른 외식주의자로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품격을 잃어버리고 얼마든지 세상 사람과 구별할 수 없는 똑같은 사람으로 보암직하고 먹음직스러운 것을 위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를 늘 고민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명예는 다 실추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라는 겁니다. 오늘 시간 우리가 이 말씀, 예수님의 이 정말 냉정한 평가 앞에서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10년, 20년, 30년 교회 생활을 하면서 어느덧 종교주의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외식주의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우리의 마음의 진심의 그 태도, 하나님을 향한 정말 경외와 두려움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보다 정말 의식에 쩔어서 우리의 어떤 외적인 것에 더 신경을 쓰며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예배하며 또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영조가 손자인 정조를 낳은 혜경궁 홍씨에게 여러분 이런 당부를 했다고 합니다. 아이를 잘 키우되 사치스러운 비단옷을 입히지 말고 무명옷을 입혀라. 늘 검소함을 실천해야 한다. 이것이 복을 지키는 사람의 도리다. 여러분, 임금이 손자 그 어미에게 이런 유언의 말을 한 거예요. 사치스러운 비단옷을 입히지 말고 무명옷을 입혀라. 여러분, 양반이 비단옷을 입는다고, 비단옷만 입는다고 양반이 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양반의 벼슬을 돈으로 살 수는 있지만 양반의 품격까지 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어 그리스도인이 될 수는 있지만 그리스도인의 품격까지 그냥 주어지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그리스도인의 품격을 우리 모두가 잃어버렸기 때문에 세상이 교회를 비난하고 그리스도인들을 비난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과연 그리스도인으로서 응당 가져야 될 그 품격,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명예를 우리 모두는 지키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의 품격은 결코 외부적인 요소, 여러분 경력이나 직분이나 지적인 배경이나 겉으로 드러나는 것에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진심으로 우리 마음에 품고 그 하나님을 향해 거짓없는 그 태도가 우리의 일상이 되어서 우리의 말과 우리의 태도와 우리의 또 성격과 인격과 성품, 우리의 삶의 섬김을 통해 그리스도의 그 품격이 드러난다라는 겁니다. 어떤 상황이나 어떤 형편 앞에서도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진심 어린 그 마음의 태도를 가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떠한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어떠한 불편한 상황이 우리 앞에 전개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심으로 진실한 태도를 여러분 마음에 품으셔서 이 그리스도인의 품격을 소유한 정말 멋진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남은 인생 잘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